진천 상산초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정교 부회장 임지용.
저는 정교 부회장 차하율입니다.
지금부터 지난 오월 생활계획 반성과 유월 생활계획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오월의 생활 목표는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였는데 잘 지켜지지 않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플로깅 할 때 학교 곳곳에서 많은 쓰레기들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한 달 동안 깨끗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플로깅 활동에 참여해주신 전교 임원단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깨끗한 상산초가 되기 위해 상산초 어린이 여러분들의 노력 부탁드립니다.
유월의 생활 목표는 화장실 에티켓을 지키자입니다.
생활 목표를 이루기 위한 실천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화장실 문을 두드리지 말자입니다. 밖에, 밖에서 문을 두드리면 안에 있는 학생이 불안을 느낄 수 있으니 서로 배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둘째, 휴지는 휴지통에 버리자입니다. 휴지가 변기 주변이나 화장실 바닥에 버리는 학생들로 인해 미관이 해치고 화장실 위생 사태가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화장실 문을 꼭 닫자입니다. 문을 열고 볼일을 보는 학생들로 인해 놀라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달 동안 잘 지켜주시기 바라며 이번 달에는 전교 임원단에서 준비한 알뜰시장에 관하여 사 학년 이 반 반장 차라율 학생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이 반 차라율입니다. 유월 전교임원단에서 준비한 알뜰시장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월 생활계획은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였는데 이와 관련하여 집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다른 학생들과 나누어 재사용하는 기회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물건 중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있다면 학급의 반장에게 제출해주세요. 각 학급에서 수합된 물건들을 모아 유월 넷째 주 아침 등굣길 학교 정문 앞에서 알뜰시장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제출할 수 있는 품목은 문구류, 도서류, 의류, 장난감류, 생활용품, 장식구류입니다. 깨끗하고 관리가 잘된 물건으로 선별하여 제출해주세요.
상산 알뜰시장에 상산초 어린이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달 동안 생활 목표 잘 지켜주시고 우리는 칠월에 다시 만나요.